박수가 안 나오네요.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이 학교라는 것은 아실 텐데, 그럼 여기가 운곡서원인데 서당을 아시지 않습니까? 서당과 서원의 차이를 아시는 분이 있습니까? 손을 한번 들어주시지요. 아, 아무도 없네요. 예, 서당에서는 훈장님이 대빵입니다. 근데 서원에서는 원장, 강의한다, 강장, 그 다음에 훈장입니다. 그럼 차이 대충 아시는 분 있습니까? 이제 서당은 8세 이전에 천자문을 떼거나 소학을 떼는 곳이고, 여기는 지금으로 치면 대학교지요. 그러면 성균관, 향교, 서원 이 세 가지의 차이를 아시는 분 있습니까? 자, 이것도 그냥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성균관은 최고의 교육기관, 향교는 국가에서 지은 국공립, 이제 서원은 사립입니다. 저기에 누가 안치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안동권씨, 자, 손 들어보실까요? 안동권씨다. 아무도 없네요. 그럼 경주 김씨다. 아, 훌륭하십니다. 원래 그 경주 김씨 김행 선생님이었는데 고려시대 안동 쪽에 있는 그 삼태사라고 그 지켜내셔가지고 안동 권씨라는 성을 하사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안동 권씨의 시초가 되시는 분이 저기에 위패가 앉혀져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서원이 그 안동 권씨처럼 훌륭한 사람을 어떻게 하면 배출할 수 있을까 하면서 공부하는 그런 사립대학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예, 이쯤 되면 이제 은행나무에 대한 설명을 하고, 제가 반응이 별로 안 좋아서 아까부터 제가 이거 학술적인 얘기를 하면 아무도 이거 관심을 안 가져주더라고요. 이 책에만 관심을 가지시고, 자, 요것만 설명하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비석 보이지 않습니까? 저 뭐라고 읽는지 아시는 분 있습니까? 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저기 갈산 권종락, 자, 저 갈산 처사 안동 공적 기념비인데, 저게 갈산 권종락 선생님에 대한 기념비입니다. 저 권종락 선생님께서 이 은행나무를 심으셨습니다. 자, 더 하면 분위기가 안 좋아질 것 같으니까, 예, 훈장님 빨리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를 많이 안 좋아하시네요. 네.
제가 봤을 때 훈장님 한자를 잘 못 읽는 훈장이네요. 그렇죠? 갈산 뭐라고요?
갈산 처사 안동 공적 기념비.
갈산처사 안동 공적기념비. 예.
예.
공적기념비는 뭐죠?
뭐 공을 뭐 기념했다 뭐.
아니, 훈장님이 공을 이렇게 얼버무리는 훈장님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요즘에 네이버 치면 다 나옵니다.
그렇죠.
예, 네이버 검색하 권종락 치면 다 나옵니다.
우리의 친구. <laughs> 네.
갈산 처사 예, 검색하세요. 제가 아직 소학을 못 떼가지고.
네, 소학을 9페이지 읽으셨대요, 지금.
예.
그래서 10페이지째 읽고 내년에 오시면 아마 제대로 설명을 잘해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올 한 해 이 뒤쪽에 운곡서원에서 어린 친구들이나 그리고 외국인 분들이 오셨을 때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서 가르침을 주셨는데 10장, 11장, 12장 읽고 나시면 내년에는 좀 영어로도 좀 외국인들한테도 이렇게 인성, 체험, 우리나라 문화를 좀 가르쳐 주실 수 있으시겠죠?
아, 예, 예. 제가 열심히 정진하겠습니다. 이 소학이 원래 8살 이전에 떼는 건데, 이 소학을 읽으려면 일단 천자문부터 떼야 되는데, 제가 아직 천자문도 못 떼가지고 한 10년쯤 걸릴 것 같습니다. 제가 10년 뒤에 오겠습니다. 네.
요즘은 네이버 친구 있으니까 네, 내년에 다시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더 말씀 여쭤보면 얼굴까지 빨개지실 것 같아서 지금 목까지 빨개지셨거든요. 한자 읽다가 창피해서 자, 우리 훈장님 들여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훈장님. 이곳이 말씀드린 것처럼 사립학교예요. 사립학교. 서원은 사립학교입니다. 그러니까 서원이라는 곳이 예전에 이 국립이 아니기 때문에 철폐령이 내려졌었잖아요. 없어질 위기에 있을 때 남아있는 전국에 있는 서원들 중에서 한 곳이 이곳 운곡서원입니다. 그리고 경주에는 또 다른 서원 더 있죠. 옥산서원도 있고요. 네, 또 맞아요. 서악서원도 있습니다. 이렇게 서원들이 많은 경주는요, 학구열이 뛰어나고요, 머리가 똑똑한 사람들이 많은 곳이 이곳 경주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 훈장님 얘기한다. 맞아, 알아, 알아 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문화적 수준과 학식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2시가 다 돼서 운곡서원 가을음악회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이 공간의 의미도 앞에 좀 전해드려야 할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훈장님 모시고 이곳 이야기를 좀 전해드렸습니다.